안녕하세요. 부자멘토입니다. 오늘은 미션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션을 수행을 하게 되면은요, 여기 포인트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어느 부분에서 포인트가 지급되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정 표시가 되어 있죠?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곳에 들어오면 여기 이프렌드에서 인플루언서들이 meetup을 진행을 하고 있게 되는데요. 오늘은 11월 23일 오늘 일정에서 기준으로 했을 때 밑으로 쭉쭉쭉 내리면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글로벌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 meetup을 보시면서 일정을 체크하시는 것도 있지만 오늘의 미션의 포인트, 이번 달 주요 모임 이프렌드 모임을 찾아봐가 주요 포인트이니까 여기를 확인하시면 미션 달성이 여기 상단에 뜰 것입니다. 그래서 확인도 해보시고 미션도 수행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다시 앞으로 가면은요, 여기 종 모양 표시가 있는데요. 이거는 알람이니까 패스를 하고요. 여기 친구 찾기가 있습니다. 이 친구 찾기나 이 돋보기 모양으로 동시에 보셔도 되는데요. 이거는 어떠한 미션이 숨어 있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은요. 클릭을 하셔서 이렇게 친구들이 쭉 뜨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 계신 분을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 선택을 해서요. 여기 뒤에 있는 프로필 사진을 클릭해봐. 이게 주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앞에 있는 사진은 아바타 사진이라고 보셔서 여기는 패스를 하고요. 프로필 사진을 찾아봐 하는 내용이 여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사진을 선택을 하셔서 보시는 게 미션의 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사진을 보게 됐죠? 그러면 상단에 또 미션 완료라고 글자가 뜰 것입니다. 자, 이걸까지 확인을 하시면 다 되신 거고요. 또 앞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넘어왔는데요. 여기서 돋보기를 통해서 예전에도 말씀드리긴 했지만 랜드나 닉네임을 찾아가지고 하시는데, 여기서 닉네임을 선택을 하신 상태에서 글자를 찾아가지고 아바타를 찾아서 프로필 사진을 클릭을 하시면 미션 수행할 수 있는 방법, 이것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쭉쭉쭉 내려갈게요. 자, 그런데 사용 기능에서 여기 미션에서는 이게 그닥 의미가 없고요. 여기 있는 별표에서 많은 것들이 수행이 되니까 이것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표 탭을 눌러 볼게요. 별표 탭을 딱 누르면 첫 번째 링크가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이 표시. 자, 이거는 미션이 링크를 공유해봐 라는 내용이 나올 예정입니다. 자, 그럴 때 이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또 상단에 미션 완료가 뜨기 때문에 이걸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서 또 special meetup에 들어가봐 라고 했을 때 여기 별표에 있는 것들은 말 그대로 스타라고 보시면 돼요. 스타. 스타이기 때문에 스타와 관련된 meetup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special meetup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밑에 있는 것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꼭 들어가시면 special meetup에 입장을 하기 때문에 또 상단에 미션 달성 완수가 뜨고 있기는 하는데요. 저는 지금 현재 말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가끔 호스트, special meetup에 호스트를 팔로우 해봐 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여기 호스트를 팔로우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은 예정이라고 떴기 때문에 호스트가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밑으로 쭉쭉쭉 내려서 지금 진행 중인 이런 미션들을 찾으셔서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팔로우를 하시는 걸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special meetup에 들어가서 팔로우 해봐. 이것도 미션 달성에 대해서 얘기했고요. 자, 여기 또 하나 더. 알람을 선택해봐 라는 것이 뜰 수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있는 배너, 이 배너를 클릭을 한번 해주세요. 그럼 어떻게 화면이 바뀔까요? 자, 이럴 때는 반드시 여기 예정이라고 돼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 밑에 있는 것처럼 진행 부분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로 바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예정된 부분을 찾아주시길 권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예정된 부분에 여기 밑에 하단 부분을 좀 한번 꼭 눌러 볼게요. 꼭 눌렀더니요. 자, 뭐가 떴을까요? 알림 등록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누르게 되면 알람이 등록이 되고요. 한 번을 누르게 되면 알람 취소가 뜨게 되는데 이것 또한 미션이 달성될 경우에 여기 상단에 미션 달성 완수라고 뜨기 때문에 이거를 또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미션이 또 완료가 된 거죠. 자, 그래서 한번 어떤 내용이 있는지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선물 표시가 있죠. 이 선물 표시에 들어가면 어떠한 선물을 쏟아내는지 미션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선물 표시에 들어가면요. 지금 오늘 받은 포인트가 이만큼이고요. 앞으로 남은 포인트는 이만큼. 그리고 매일 도전해서 받아갈 수 있는 포인트는 이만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얼마큼을 달성을 하셨나요? 저는 랜드에 입장해봐 해서 미션 클리어가 됐고요. 그 다음에 내 프로필에 모먼트를 추가해봐 라고 했을 때 여기 바로 가기가 뜹니다. 바로 가기가 뜨면 이 모먼트 칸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모먼트 칸에서 플러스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를 누르시면 여기 미션도 달성하게 위에 상단에 화면이 뜨니까 이거를 클릭하시면 또 미션 클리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내 랜드의 참가자 3명을 모아보자. 이것도 바로 가기나 바로 가기가 되지 않을 경우에는 당연히 앞으로 나가셔서요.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 랜드 개설을 하시면 또 입장이 가능합니다. 아, 저번에 모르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또 질문 주셔서 글을 남겨봅니다. 여기 플러스를 누른 상태에서요. 여기서 제목만 작성을 해도 여기 저장 버튼이 뜨고 있는데요. 여기서 좌우로 움직이시면 화면 배너가 이동을 하게 됩니다. 한번 볼까요? 자, 왔다 갔다 하면 배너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는데 지금 이프랜드의 배너들이, 아니 이프랜드의 랜드들이, 아, 요즘 자꾸 말실수를 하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프랜드의 랜드들이, 저기 부산이 나왔는데요. 저 이거 감동받았습니다. 이 스타디움도 나왔는데 정말 멋있었거든요, 저는. 근데 부산이 나오니까 어머나, 제가 부산에 진짜 와 있는 듯한, 부산 간 지가 정말 오래된 것 같아요. 이 기회에 부산에 한번 놀러 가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장 버튼을 누르면 랜드가 개설이 되고 랜드에 동시에 3명이 입장을 하게 되면 미션 완료. 자, 이래서 어려운 부분은 이야기를 다 드린 것 같고요. 나머지는 미션이 나오는 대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예약하기, 링크 공유하기, 호스트 팔로우하기, special meetup에 들어가기. 자, 그 다음에 옷 갈아입기, 이런 것들은 쉬워서 패스할 수도 있지만 여기 홈 버튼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럴 경우에 이제 아바타가 뜨지요. 여기를 선택을 해주십니다. 자, 선택을 해주시면은요, 여기 미션에 맞는 내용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거를 직접 선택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한 벌 의상에 이게 쭉 갈 것인지 아니면 상의, 바지가 나오는데요. 가끔 의상, 헤어를 모자나 머리 스타일을 바꿔봐, 안경을 써봐, 뭐 이런 식의 이제 또 미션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카테고리에 맞게 또 선택을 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자, 제가 지금 하나를 아무거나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이럴 때 반드시 여기 저장 버튼을 누르셔야 이게 저장이 되는데요. 가끔은 이 저장 버튼이 나오지 않으면 지금 내 와이파이 상태나 아니면 이제 데이터 용량을 호환하지 못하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동을 하시거나 아니면 어플을 종료했다가 다시 접속하시는 걸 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좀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시긴 했는데 지금 새로운 업데이트가 돼서 아마 조금 불안정한 상태라서 그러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해보면서요.
이렇게 오늘까지 말씀을 드려보면 여기 주요한 기능에 대해서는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면 공유하기 이런 부분은 조금 더 제가 준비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